오늘은 텃밭 땅을 골고루 해주는 평탄 작업을 하러 지금 나왔습니다. 어, 이곳은 쾰른 카니발 기간인데요. 사람도 없고 어, 저희는 카니발 대신 예, 텃밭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예, 따뜻한 날씨, 작업하기 아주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예, 요 며칠 사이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땅이 많이 젖어 있는 상태라서 작업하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땅이 어디죠? 아, 예, 여기네요. 자, 여기 요곳인데, 자, 여기를 오늘 평탄화하는 작업을 하고 거기다 예, 이제 작업이 평탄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저 뒤에 삽도 보이시고요. 여기 보면 바닥을 많이 한번 뒤집어 엎었고요. 예, 평탄화 작업을 했고, 이제 낮은 울타리를 하나 쳐서 옆집과 경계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삽질을 하니까 땀이 많이 나네요. 오늘 작업한 결과 예, 보겠습니다. 자, 땅을 평평하게 하는 고르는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 한 번씩 뒤집어주고, 자, 낮은 울타리를 만들어서 어, 야채를 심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어, 토요일날 오전에 한 작업이고요. 음, 와이프랑 같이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조만간 날씨가 또 따뜻해지면 여러 가지 야채와 채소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토요일이었습니다.